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선포가 됩니다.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레미야의 상징적인 행동이 나옵니다. 예레미야에게 하나님 말씀하시죠. 그것이 다 상징적인 행동인데요. 띠를 사라. 배띠인데 허리에 동이기도 하고 또 속옷으로 입기도 하는 그런 베로 된 식물성 옷감이죠. 그것을 사라. 물에 적시지 말라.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유브라데 강으로 가라. 그리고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. 하나님께서 상징적인 행동 행할 것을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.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것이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. 왜냐하면 예루살렘에서 유브라데 강은 북쪽 위니까 강 지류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라 할지라도 600km가 넘죠. 왕복 1200km고요. 그것을 두 번이나 왕복합니다. 그러니까 6개월, 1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일이고요. 또 그것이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이 있기보다는 선지자 개인에게 깨달음을 주시기 위한 말씀으로도 볼 수 있는 것이, 많은 사람들이 예레미야가 가는 유브라데 강까지 그 띠를 바위 틈에 감추고 또 그것을 다시 꺼내오는 그 과정을 볼 수는 없으니까. 그 내용이 1절부터 7절에 쭉 나오는데요. 유브라데 강가 바위 틈에 뱃띠를 구매한 뱃띠를 감추라. 그리고 여러 날 후에 다시 가져오라. 6절에 보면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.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. 일련의 그런 상징적인 행동의 과정의 초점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. 예레미야가 선지자의 사역을 감당할 때 그 감당하는 사역의 주체는 예레미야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시죠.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해 주십니다. 그리고 그 행동은 정말로 의미 있는 행동이고요. 그러나 그것이 그 행동이 가진 의미가 당장에 드러나는 것은 아니죠. 그래서 1절부터 7절의 이 말씀이 예레미야가 깨닫는 과정이고 또 의미 없고 힘들고 그래 보이는 과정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.
오늘 우리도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의 사역을 이 땅에서 감당할 때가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가 있죠. 그러나 그것이 쉽지 않게 다가올 때가 있고요. 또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갖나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것을 내게 명령하신 분이 내 인생의 주도권을 가지신 또 모든 권한을 가지신 하나님이시고 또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깨닫는 것이 1차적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. 항상 메시지가 외부를 향하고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이 먼저 하나님 앞에 깨닫는 것이 우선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또 뒷부분에 보면은 그 행동에 대한 해석이 나옵니다. 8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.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. 뱃띠가 바위 틈에 여러 날 있을 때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 안에 있는 교만 썩게 하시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. 교만이 남의 말을 듣지 않게 하는 굉장히 하나님 미워하시는 악한 모습입니다. 심지어는 그 교만이 하나님의 말씀도 무시하게 합니다. 10절에 보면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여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. 교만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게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으면 무엇을 따라갑니까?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무엇을 섬기나요? 교만한 마음이 섬기게 하는 것은 자신의 욕심이죠. 이스라엘 또 유다가 우상숭배로 망했지만 실제로 우상 그 돌 깎고 나무를 조각한 그 보이는 물리적인 우상을 섬겼다라기보다는 욕심의 투영이 우상이죠. 자기를 섬기고 자기 욕심을 따른 것입니다. 그 길의 끝은 파멸이고요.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자신의 백성 삼아주신 그 모든 축복을 걷어차게 했습니다. 교만이, 그리고 그 교만이 섬기게 하는 욕심이. 11절에 보면 안타까운 말씀인데요. 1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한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.
교만한 마음에 욕심을 따라 우상을 섬길 때 하나님 백성이 되고 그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는 기회가 주어졌지만 그것을 스스로 걷어찼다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의도를 거스르게 하는 것이 교만이죠. 욕심을 따라가는 삶입니다. 그래서 그들에게 남은 결과가 무엇입니까? 하나님의 심판인데요. 12절부터 쭉 나옵니다. 만취 상태와 같은 혼란, 그것이 심판으로 임합니다. 그래서 12절에 그러므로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차리라 하셨다 하라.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찰 줄을 우리가 어찌 알지 못하리요 하리니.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당연히 차는 것 아닙니까? 라고 조롱 섞인 말투로 선지자를 대항합니다. 선지자를 대항하는 것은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이죠. 하나님을 향한 비아냥입니다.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다 하나님의 심판이에요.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겠다. 인사불성되고 인지하지 못하게 하겠다. 모두가 다 취해서. 13절에 보면 너는 다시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보라, 내가 이 땅의 모든 주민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왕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으로 잔뜩 취하게 하고 또 그들로 피차 충돌하여 상하게 하되 부자 사이에도 그러하게 할 것이니라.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이 다 같이 취해서 인사불성되어서 다윗의 왕위에 앉은 왕들부터 시작해서 제사장, 선지자, 그 땅의 백성 할 것 없이 다 취해서 서로를 인지하지 못하고 무슨 행동을 하는지 자신들도 모르고 떠들고 충돌하는 그런 상태로 만들겠다. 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입니다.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죠. 오늘 말씀을 <clears throat> 우리들 삶 가운데 적용하면 선택의 갈림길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, 성도들은 항상 좋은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. 좋은 것이 11절에 나오죠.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한다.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좋은 기회입니다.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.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선택해야 하고요. 욕심을 따라 행하고 교만한 대로 행하면서 그 길이 멸망인 것을 선택하지 말아야 합니다. 선택을 할 때 항상 중요한 것은 그 과정이 아니라 그 끝이죠. 결말입니다. 과정 가운데 무엇이 있든지 결과가 멸망이라면 절대로 선택하지 말아야 합니다. 선택의 기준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결과죠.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고 또 그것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가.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부어주시는 그 축복 가운데 받아 누릴 수 있는 길인가. 차라리 예레미야처럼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고 본인이 깨닫고 본인이 변하는 그 길을 선택하는 것이 지혜로운 길입니다. 술 취함이 있고 우상을 따라 섬기는 욕심을 얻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 마지막이 멸망의 길이라면 절대로 선택하지 말아야 하는 길이죠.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꼭 붙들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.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멸망의 길이 아니요 명예와 영광의 길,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길을 선택하는 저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